안녕하세요. 강남오리입니다. 샘씨엔에스라는 종목 혹시 아시나요? 저는 이번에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인트로에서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성장성은 느껴지는데 싼 주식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종목입니다. 그래도 이왕 눈길이 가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월 육일까지 잠정 실적을 공시한 종목 중에서 나름의 기준으로 종목을 골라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실적 기준으로 전분기 대비, 전년 동기 대비, 컨센서스 대비를 검토하여 필터링한 종목들입니다. 이 중에서 저는 특히 샘씨엔에스에 눈길이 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실적도 실적이지만 반도체 분야라는 점, 그리고 이름이 이상하게 이쁘더라고요. 직전 분기 대비해서 매출은 사십구 퍼센트 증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이 삼십팔 퍼센트가 증가한 업체입니다. 조금 더 이어서 봐보실까요? 네이버 종목 분석에서 가져온 데이터인데요. 딱 보면 아시겠죠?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분기별 실적을 보면 꾸준히 실적이 잘 나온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갑자기 잘 떴습니다. 그 이유는 뒤에서 설명할 테고 일단 이번 일 분기 이익률이 무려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잠정 실적만 뗀 상태라 이익률 증가 이유에 대해서 판가가 상승한 것인지 원가가 감소한 것인지 아직 알지는 못했습니다만 이쁘게 보입니다. 아래 부채 비율을 보더라도 일단 좋아 보입니다. 이번 분기 실적이 뜨던 날 주가가 크게 출렁이던 모습을 먼저 확인할 수 있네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주가가 옆으로 흐르고만 있는데요. 공모가가 높았던 탓일까요? 현재 시가총액을 보면 삼천백삼십오억의 상장 주식수가 약 오천만 주가 되네요. 누가 들고 있는지 보니까 와이아이케이, 엑시콘이 합쳐서 약 칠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이아이케이, 엑시콘 두 업체 모두 상장사죠. 제가 사실 이 자료를 영상으로 만들기 전에 가치투자 카페에도 문의를 드려봤는데요. 엑시콘을 더 매력적으로 보시는 분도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루지는 않을 테지만 관련 기업이니 오늘 영상을 통해서 샘씨엔에스에 관심이 생겼다면 와이아이케이, 엑시콘 모두 같이 보시면 더 좋겠죠? 샘씨엔에스의 이천이십일 년 매출을 보면 낸드 프로브 카드용 세라믹 에스티에프가 총 매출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디램향 세라믹 에스티에프 매출도 꽤 있었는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계속 감소하네요. 이 부분은 좀 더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매출은 국내와 아시아 비율 반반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저 아시아 부분은 수출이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생산 캐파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서 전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래 생산 실적을 바탕으로 생산 가동률을 계산해보면 이천십구 년 삼십구 퍼센트, 이천이십 년 육십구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육십육 퍼센트네요. 이천이십일 년에 생산 캐파를 증가시켰음에도 가동률이 꽤 높은 편이죠. 긍정적인 view가 생깁니다.
생산 설비 증가 부분을 더 자세히 보자면 토지 부분이 크게 증가했고 기계장치는 아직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추가 생산 능력을 증가시키기 위한 부지를 미리 사둔 것이 아닐까 추측합니다. 다시 매출을 보면 아직까지 낸드 probe card용 세라믹 에스티에프에서 매출이 나오고 있지만 점차적으로 디램 및 비메모리 probe card용 세라믹 STF 매출로 확대할 것이라는 계획을 들었습니다. 출처는 샘씨엔에스의 아이알 영상이었습니다. 특히 비메모리 분야 중에서도 씨아이에스라는 이미지 센서 분야에 집중할 계획인 것 같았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샘씨엔에스의 연간 실적 및 추정 자료입니다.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자면 추정 자료는 제가 임의적으로 추정한 것이며 정확도는 떨어질 것입니다. 기존 생산 캐파와 증가율을 보자면 이천이십 년에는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뭔가 준비 중이기는 한 것 같은데 아직은 알지 못합니다. 생산 실적 증가율을 보자면 이천이십 년에 들어와서 큰 폭으로 증가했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네요. 가동률은 이천이십일 년에 생산 캐파가 증가한 점을 고려하면 상당히 좋은 가동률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 삼십사 퍼센트의 잠재력이 있다는 점이라 긍정적으로 보이네요. 생산 실적이 증가했으니 매출도 증가했겠죠. 특이한 점은 이천이십 년 생산 실적은 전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증가했으나 매출은 칠십일 퍼센트 증가한 점입니다. 매출의 지연이 있었던 걸까 생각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증가된 생산 실적 삼십삼 퍼센트만큼 매출도 삼십삼 퍼센트 전년 대비 증가합니다. 납득이 가죠? 그렇다면 이천이십이 년은 어떨까요? 일 분기 매출 백오십오억을 기준으로 곱하기 사를 해서 연간 매출을 추정했습니다. 육백이십억 원이 나오네요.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한 매출만큼 생산 실적도 삼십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 생각하고 생산 실적을 추정했습니다. 사천칠백육십일 매로 가동률은 팔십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럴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당기순이익률은 어떨까요? 기존 분기별 당기순이익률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에 십팔 퍼센트, 삼 분기에 삼십 퍼센트, 사 분기에 이십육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삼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최근 사 분기 평균 당기순이익률은 이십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 평균 당기순이익률로 계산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추정 매출은 육백이십억 원, 당기순이익은 당기순이익률 이십칠 점 사 퍼센트를 적용한 백칠십억 원, 오월 육일 시가총액은 삼천백삼십오억 원이, 추정 피이알은 열여덟 배가 되겠습니다. 업종 피이알이 열 배 수준이니 상대적으로 꽤 높다고 평가할 수 있겠네요. 그래도 왜 눈길이 가는 건지 모르겠네요. 샘씨엔에스의 기술력과 전방 산업에 대한 조사까지 마치고도 확신이 든다면 매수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직은 관심만 두고 있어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과 관련하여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편하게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